아마존에 버금가는 야생 필드를 찾아 해외 원정에 나선 극과 극. 인도네시아 동쪽 끝에 자리한 웨스트파푸아가 이번 여정의 목적지다.
파푸안 배스가 첫 번째 대상 어종이고, 그 다음에 바라문디, 그 다음에 뭐 맹그로브 잭, 뭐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이게 지금 낚이는 대로 그냥 다 낚을 겁니다.
우와!
파푸안 블랙배스를 비롯해 다양한 괴어를 찾아가는 여정.
이건 뭐 괴물이야, 괴물. 고기가 아니에요, 이건. 우와. 아, 스타이 스 스 스 스 스
웨스트파푸아의 원시의 강. 사전 정보조차 없는 낯선 포인트에 도전하는 박무석 프로. 그는 과연 이곳에서 세계 최강 담수어들을 정복, 웨스트파푸아의 위너가 될 수 있을까?
이야, Very big. 드랙 잠가야 되지, 드랙, 드랙.
제가 죽기 전에 한번 가봐야 될 곳 이렇게 몇 가지를 정해놓은 중에 거기에 이제 파푸안이 있는데, 저 앞에 계시는 이제 이건옥 씨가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요번에 같이 가게 됐습니다.
평소 박무석 프로와 두터운 낚시 친분을 다져온 두 사람. 세계 최강 담수어 파푸안 블랙배스 탐사에 함께 도전할 일행들입니다. 괴어 낚시꾼이라면 누구나 한 번은 꿈꾸는 파푸아 원정. 하지만 인천공항에서 자카르타를 거쳐 마노콰리까지 가는 여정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제 비행기로는 마지막인데, 아, 이동 정말 많이 합니다. 지금 하루, 어제 아침에 집을 떠났는데 지금 여기 현지 시간으로 열한 시 십 분이니까 뭐 하루 종일 지금 이십사 시간 이동만 하다가 지금 시간이 다 잡아먹네요. 예. 자, 올라가겠습니다.
꼬박 하루를 넘게 비행기로 이동해야 하는 상황.
예. 맑은 바다의 특징, 배 그림자가 보이는 거. 머리 못 감았더니 머리 막 떡이 져가지고 세수도 못하고 수염도 지금 씻어 먹고 하루 동안 전혀 씻지를 못했네요.
낯선 포인트에 대한 기대감으로 고된 여정을 버팁니다.
완전 정글이네요. 진짜 때묻지 않는 정글이고, 길이 보이긴 해도 포장도로 놓고 전부 비포장이고 계속 오면서 봤는데 진짜 경치가 멋집니다.
마노콰리에서 다시 세 번째 비행기로 갈아탄 일행들. 웨스트파푸아의 작은 항구 도시 카이마나로 가서 베이스 캠프가 있는 섬까지 배로 이동하는 과정이 남았습니다.
우리 이런 거 잘하지 또. 자, 이제 마지막 여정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약 구글 지도로 찍어보니까 백 킬로미터인데 섬까지, 저희가 베이스 캠프를 차릴 섬까지 백 킬로미터인데 한 네 시간 정도 이 작은 배를 타고 연안선을 따라서 지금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마 도착하면은 엉덩이가 박살나지 싶은데, 아, 그, 걱정입니다. 낚시하기 전에 지금 거의 막 어제부터 이틀, 이틀 동안 이동했죠. 자, 출발합니다.
오랜 비행 끝에 마주한 웨스트파푸아의 바다. 블랙홀 같은 매력을 가진 원시의 열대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이곳 어딘가에 거대한 몸을 웅크리고 있을 파푸안 블랙배스. 많은 괴어 낚시꾼들이 자신의 낚시 인생에 종지부를 찍어줄 대상으로 꼽는다는 전설의 어종. 박무석 프로도 이곳에서 파푸안 블랙배스를 만날 수 있을까? 미지의 담수어와의 짜릿한 조우를 꿈꾸며 부지런히 이동했건만 예상보다 두 시간 이상 지체된 상황. 현지에서 먹을 식량과 기름, 물까지 공수해 가느라 배에 실린 짐의 무게가 초과, 제 속도를 내지 못한 탓입니다. 한밤중에야 겨우 하룻밤 묵어갈 곳에 도착한 일행들.
와, 완전 물에 빠진 지금 바지부터 위에까지 다 젖었습니다. 원래는 낮에 오면은 한 빠른 배로 네 시간 예정인데 지금 저희들이 두 시 내가 출발해서 지금 여덟 시 십 분이거든요. 중간에 한 시간 쉬어도 어, 다섯 시간 지금 풀로 왔는데 오-, 오다가 해가 빠져가지고 그냥 진짜 별을 보고 지금 배 세대가 왔는데, 오늘 여기가 목, 목적지가 아니고요. 여기서 비박을 하고 그 다음에 내일 한 시간 정도를 더 가면은 최종 목적지가 나온답니다. 밤에 너무 위험해 가지고 지금 오늘 여기서 스톱을 하고 자고, 이 정도로 지금 오래 걸리고 힘들 줄은 진, 진짜 생각 못 했는데 지금 이틀째 아직 포인트도 도착 못 했습니다. 이틀째 집 나온 지 지금 아홉, 어제 아홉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스물, 스물네 시간이 아니지 사십팔 시간이 지금 지났는데 지금 아직 포인트를 못, 도착을 못 했거든요. 이거는 완전 아마존보다가 더 힘든 예정입니다. 그런데 보람을 찾아야 되겠죠. 예.
몸도 마음도 지칠 대로 지친 일행들에게 뜻밖의 선물이라도 주어진 걸까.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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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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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어, 거기 안에 넣고서 그냥 아, 던져버리면 되지 않나요, 이게?
대상 어종이라도 만난 듯 사람들 모두 잔뜩 흥이 났습니다.
There's one more there. Huh? There's one more there.
어, 왔어요, 왔어요.
Oh, one more there.
오오오, 저기도 있다. 오, 많다, 여기 안에.
버틴다, 버틴다.
현지에서 가장 맛있는 식재료로 통한다는 코코넛 crab의 출현.
다리 잡았어요. 다리 잡았어요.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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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오, 오,
디비, 디비, 디비다, 디비다. 야야야. 야, 나는 이나. 우와, 진짜 크다 이거.
어, 저 뒤에도 한 마리 더 있어.
진짜, 진짜.
어, 저 뒤에 한 마리 더 있어.
우리나라에선 야자집게라고도 불리는데 낮에는 어두운 곳에 숨어 있다가 밤에 나와서 야자나무를 비롯 다양한 식물의 씨와 열매를 먹는 게 특징이죠. 급상승한 전투력으로 코코넛 crab 사냥에 성공한 일행들.
코코넛 crab이 두 마리인데 도착하자마자 여기 가이드 하시는 분이 코코넛 crab이 있다고 해가지고 보니까 처음에는 안 보이는데 소리를 들어보니까 있더라고요. 자, 그래가지고 우리 같이 오는 우리 동생하고 둘이 협동작전으로 <laughs> 두 마리 잡았습니다. 두 마리. 야, 이게 실물로도 처음 보고 이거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오늘 밤에 잠 안 자고 이것만 잡아야 되겠네요. <laughs> 무게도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상당하네요, 이게.
와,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야, 이 발 보세요. 이, 이러니까 발이 이 정도 세니까 그, 코코넛을 깨 먹지.
운 좋게 씨알 굵은 녀석 한 마리를 더 추가합니다. 오래 기다렸던 식사 시간. 오늘의 메뉴는 역시나 현지에서 직접 잡은 코코넛 crab. 다른 양념 없이 펄펄 끓는 물에 통째로 삶아서 먹는 겁니다. 남태평양의 별미로 첫손에 꼽는다는 코코넛 crab.
코코넛 나이프 좀 있어야 되겠다, 이거.
여느 가재들처럼 바다에서 자란 것이 아니라 육지에서 코코넛을 먹으며 자라서일까 유독 크고 빛깔이 좋습니다.
칼도 좀.
커다란 집게에 꽉 차오른 육질, 쫄깃하고 단단한 육질에 코코넛 특유의 고소함까지 더해져 더 입맛을 당깁니다.
음, 이게 내장에 찍어 먹으니까 코코넛 맛이 나요. 코코넛 맛이. Thank you.
Sudah tak ada, tidak ada
음.
Enak. 이게 향이 딱 강하죠.
음. 내장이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나오는 내장이 아니고 되게 뭐라 그럴까, 버터 같아요. 내장 자체가.
특별한 한 끼 식사로 고된 여정의 피로를 푼 일행들. 이제 내일을 기대해봅니다. 다음날 아침,
아, 어젯밤에 늦게 도착해가지고는 이렇게 풍경을 제대로 못 봤는데, 야, 중앙기착지 여기에 물 색깔 보니까 티비 자연 다큐멘터리에 나오는 그런 물 색깔이네요.
It's a small fish.
와, 정말 이쁘네. 이쁘고 경관이 정말 끝내줍니다. 때묻지 않는 원시 자연 그대로네요.
베이스 캠프가 있는 섬까지 가려면 한 시간 정도 더 이동해야 하는 상황. 최종 목적지는 카이마나에서 약 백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자리한 작은 섬입니다. 이십여 가구의 사람들이 어업으로 생계를 꾸려가는 작은 어촌 마을. 웨스트 파푸아에서도 어자원이 풍부하기로 유명해 낚시 포인트로 안성맞춤입니다.
우리 배스에 한 두세 배 힘하기 때문에 일반 카본이나 나일론은 견디지 못해.
드디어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할 시간. 포인트로 가기 전 낚시 장비부터 챙깁니다. 웨스트 파푸아의 괴어들을 제압하기 위해선 어느 때보다 강한 채비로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장비 손질이 끝나기 무섭게 오프라우 강으로 향하는 박무석 프로. 무궁무진한 배스 포인트를 품고 있는 이 드넓은 강에서 어디부터 공략해야 할까 고민이 깊어지는 군. 우선 물속의 녀석들의 움직임이 어떤지 동향을 파악하기 위해 오프라우 강 연안부터 탐색해 나갑니다.
정말 어렵게 제가 가본 필드 중에 가장 어려웠던 데가 그 아마존이었는데, 아마존보다가 더 힘들게 온 것 같네요. 이동 과정이 굉장히 어려운데, 자, 그거를 잊게 하는 첫 낚시가 이제 시작됐는데, 자, 노리고 온 어종들은 어, 파푸안 블랙 배스죠. 파푸안 블랙 배스와 그 다음에 barramundi, 그리고 mangrove jack, 뭐 여러 가지 지금 생각을 하고 오긴 왔는데, 해외 낚시가 매번 그렇듯이 기대할 때는 잔뜩 기대하고 오긴 옵니다. 오는데 현장에 와봐서 여러 가지 변수들도 많이 생기고 어 뭐 상황들이 생각만큼 안 좋으니까 지금 첫 이제 시작됐는데 어떨지가 궁금하기도 하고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사용하는 루어는 지금 jerkbait로 일단 연안 쪽을 쭉 한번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 한번 해보면은 어떤 답이 나오겠죠. 자, 가장자리로는 맹그로브 잭 나무들이 굉장히 많고 물이 생각보다 굉장히 흐립니다. 물이 이게 조수 간만에 차 때문에 그런지. 자, 지금 현지 가이드 아저씨가 철저하게 합류되는 고뿌리 지점으로 많이 가네요.
낯선 포인트에서 생소한 어종을 공략해야 하는 해외 원정 낚시. 현지 상황에 맞는 패턴을 찾아내기가 쉽지 않은데요. 박무석 프로는 첫 루어로 jerkbait를 선택, 탐색을 이어갑니다.
오, 베이트 피시 뛴다, 뛴다, 뛴다. 뭐 있는 것 같아. 이제 방금 베이트 피시들이 줄지어 가지고 드르르 갔거든요. 뭐 있는 거.
베이트 피시들이 풍부하게 모여있는 곳이야말로 가장 유력한 포인트죠. 기회를 놓칠세라 부지런히 탐색을 이어가는 박무석 프로. 그런데 어디서부터 엇갈린 걸까? 여러 번 루어를 던져봐도 물속 녀석들의 반응이 신통치 않습니다. 조수 간만의 차 때문인지 물색까지 잔뜩 흐린 상황. 파푸안 블랙배스는커녕 그냥 입질이라도 한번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섭니다. 하지만 입질이 올 거란 확신을 가지고 천천히 액션을 이어가는 박무석 프로.
오, 한 방에 뻑 때려간다. <laughs> 자, 파푸안의 첫 고기인데 어떤 어종인지 모릅니다. 이야, 힘세네. 우와, 파푸안 배스, 블랙 배스.
아, 블랙배스가 아니다. 저거다. 사진으로만 봤는데. 오, 오, 우와, 우후. <laughs> 제가 이 블랙배스를 본 적이 없으니까 이놈이 블랙배스인지 안 그러면 파푸안 배스인지 알 길이 없네. 자, 그냥 올리겠습니다. 자, 뒤로 그냥. 우.
웨스트 파푸아에서 풍미하는 첫 결실입니다.
크기가 생각만큼 크진 않는데 한 들어보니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자, 파푸안 배스라고 하기도 하고 블랙배스라고 하기도 하는데 제 인생의 첫 고기자 아마 우리나라 낚시 방송상도 첫 고기지 싶네요. 자, 이빨도 있고, 우와,
소문대로 생김새부터 독특합니다.
이빨 한번 보세요. 이빨, 이빨.
오, 이빨 설명 좀 해주세요.
오. 그죠? 생긴 거는 감성돔하고 거의 비슷한데 힘은 한 두 배 정도 더 셉니다. 자, 자, 지금 한 가지 힌트를 얻었는 게 물이 흐리니까 제가 지금 topwater의 액션을 굉장히 슬로우 슬로우 천천히 좀 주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의 담수어 파푸안 블랙배스입니다.
배스보다는 한 두 배 정도 더 늦게. 이제 거기에 지금 한 마리가 반응을 하긴 했는데 이게 계속 맞아 떨어지는 건지는 해봐야 되겠네요. 야, 이거 한 육, 칠 킬로그램 이상 돼버리면은 못 잡아내겠는데. 행백이 나이스 나이스. 어허. 자, 같이 왔는 저 일행들이 지금 jerkbait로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저는 계속 topwater로 해보다가 아니면은 jerkbait로. 거의 여기도 지금 블랙배스 탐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미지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의 루어가 잘 되는지는 이제 정보가 많지가 않죠. 자, 정말 고생하고 온 보람이 있어야 될 건데. 자, 이번 탐사 목표의 키로수는 십 킬로미터입니다. 세계 기록이 이십이 킬로미터라 그러는데 그 딱 절반만 해가지고 십 킬로미터 정도만.
가까스로 파푸안 블랙배스의 얼굴을 보긴 했지만 씨알이 너무 작아서 실패. 녀석의 무게가 최소 십 킬로그램은 돼야 체면이 설 텐데요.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낚시에 집중하는 박무석 프로. Spinnerbait 루어로 연안가 나무 포인트를 꼼꼼히 훑어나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자, 뭐 크진 않는데 spinnerbait로 인원 가까이 던졌더니 어우, 블랙배스네요. 자, 아까 저, 그보다는 조금 작아. 자, 두 번째 <laughs> 블랙배스. 자, spinnerbait로 연안 가까이 나무 쪽을 적극적으로 붙였더니, 아, 이건 블랙배스가 아니네요. 자, 입, 이빨이 아까 블랙배스하고는 틀리네요.
겉모습은 비슷해도 엄연히 다른 어종. 파푸안 블랙배스보다 이빨이 덜 위협적인데요.
아, 블랙배스인 줄 알았더니 블랙배스는 아니고 그루퍼 종류 같네요. 이빨이 그 생각만큼 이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이, 이쪽 부분이 생각, 생각만큼 세지가 않고.
바다의 골리앗이라 불리는 그루퍼입니다.
Dari depan, cuman laki-laki tarada.
흥미진진한 낚시가 이어지는 그때
Ada masuk kali di situ ambil air.
어디선가 나타난 원주민들.
Iya.
어업으로 생계를 꾸려가는 그들에게 외부 낚시인들이 반가울 리가 없겠죠.
낚시 여기서 왜 하느냐고 뭐 그런 이런데.
일행들은 최대한 원주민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마찰을 피하려고 협상에 나서는데요. 낚시 허가를 받는 대신 현지에서 구하기 힘든 기름을 나눠줍니다. 그 대가로 귀한 먹을거리까지 나눠주는 원주민들.
오.
파푸아의 또 다른 별미, mud crab. 벌에서 직접 잡아온 선물입니다. 원주민들과 원만하게 합의를 본 후 다시 낚시에 집중하는 박무석 프로.
어우, 씨, 뭐야 이거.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뭐야 이거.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순식간에 찾아온 입질.
오, 아, 바라코타, 바라코타. 바라코타 새끼. 음. 야, 어종이 정말 다양하네요. 아마 이유는 기수 지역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빨 보세요. 바라코타 새끼. 이빨.
바다의 무법자라 불리는 바라쿠다. 그 이빨처럼 성질도 난폭한 물고기죠.
아, 여기가 포인트네, 여기가. 아, 이것도 트레발리네, 이것도.
제대로 포인트를 집어낸 걸까?
이것도 트레발리네. 오, 여기 트레발리가 엄청 많습니다.
다양한 어종들의 입질이 붙기 시작합니다.
우와, 힘쓰는 거 봐.
루어 낚시꾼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원시의 필드, 웨스트파푸아.
우와! 와, 팔이 한 마리 잡으니까 팔이 힘이 다 빠졌습니다. <laughs> 우와, 힘쓴다.
그 중에서도 사람의 손때가 묻지 않은 미지의 포인트에서 세계 최강 괴어 낚시에 도전한 극과 극.
우와. Thank you.
어차피 정해진 답은 없다. 꾼의 직감대로, 본능대로 물속 녀석들과의 승부를 이어가는데 과연 박무석 프로는 이곳에서 또 하나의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